네, 어느 식당 천장에 한 남성이 매달려 있습니다.
아이고야. 천장에서 나오네.
남성이 이렇게 난간을 밟고 조심스럽게 바닥으로 내려오더니 아무도 없는 식당을 가로질러 가는데요. 남성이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술 진열장이었습니다. 값비싼 술을 집어든 남성, 곧바로 술병에 입을 대고 술을 들이켜기 시작합니다.
이건 또 무슨 상황이에요, 또?
무전취식입니다. 남성은 약 2시간 동안 진열장에 있던 술을 계속 꺼내 마시고 담배까지 피우면서 여유를 즐겼습니다. 그리고는 집기를 부수기까지 했는데요. 그야말로 혼자 파티를 벌인 셈이죠.
설마 저러고 도망간 건가요?
그렇게 술 마시고 곧바로 도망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. 지금 남성이 누워있는 거 보이시나요? 황당하게도 남성이 식당 한 구석에서 잠이 든 겁니다.
세상에.
이 모습을 목격한 식당 직원은 곧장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.
누구예요, 저 사람?
이 지역 노숙자라고 합니다. 이 남성은 건물 옥상으로 연결된 바로 저 채광창을 통해서 식당에 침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남성이 식당에 침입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. 바로 일주일 전에도 똑같은 수법으로 이 식당에 침입해서 술을 마신 남성의 모습이 CCTV 영상에 포착된 겁니다. 현재 남성은 절도 혐의로 기소됐고요. 식당 주인은 이 일로 수천 달러의 피해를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